안녕하세요. 멀리 전라도 군산에서 온 연화궁 마마 대신입니다.
야, 멀리서 오셨네. 군산이면.
엄청 멀리서 오셨네요.
네. <laughs>
와, 멀리서 오셨다.
네.
이거 호예요?
네.
네, 호입니다.
아, 호가 되게 특이하세요.
어떤 뜻이에요?
제가 받았을 적에 마마님의 호입니다. 연화궁이. 연화궁에 계신 마마님이 오셔서 연화궁 마마 대신님 된 거예요. 네.
아, 마마 할 때 그 마마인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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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마마고 이제 연화궁이 호인
어허.
네, 네.
거고.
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저 뭐 길을 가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?
만으로 햇수로는 10년이고 만으로는 9년 차입니다.
네. 9년 차.
네.
근데 저희가 그 선생님들 모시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저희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좋은 나래 씨. 어디 가면 이 집은 참 잘 맞춘다.
그렇죠.
어디는 야, 그럼 나보다도 못 맞춰. 뭐 거기 뭐 맨날 가면은 그 나무 있었으면 너 죽었어. 그 강아지는 잘 뺐어. 뭐 메뉴판이 맨날 똑같은 거 아니냐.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.
그렇죠.
예, 어떤 집이 점을 잘 보고 어떤 집이 점을 못 본다. 뭐 이런 것들 그 기준이 있나요?
기준이라게 하기는 이게 좀 예민한 부분이에요, 솔직히.
네네.
근데 점을 보러 오신 손님이 주관적인 입장이시잖아요. 과거는 어느 점집이나 어느 선생님들이나 잘 맞추세요. 근데 현재와 미래 상황에 대해서는 사대가 맞아야 된다는 말씀처럼 조금 미래를 잘 맞추시는 분을 찾아가라고 하거든요.
아.
네네.
그분하고 잘 맞으니까 그분을 찾아가세요라고 하는데, 그래서 딱 맞은 곳을 찾으셨으면 그냥 그분하고 이제 인연자를 맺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마마님이 되게 좋은 얘기 해주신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목욕탕에 이제 세신을 하러 가잖아요.
네네.
그러면 <laughs> 나랑 그 사대가 잘 맞는 형들이 있어요. 그 형한테 밀면 시원해요. 근데 딴 세신하는 형한테 미안하지만 그 형한테 밀면 조금 근지러운 것 같아.
아, 간지러워.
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 저 선생님들도 이제 점을 봐주시지만 그 분이랑 우리가 궁합이 맞는 분들이 있는 거죠.
있죠.
그렇죠? 예, 예.
그걸 상계점이라고 하거든요.
상계점이요.
예, 상계점이라는 게 이제 예민해진데 괜찮을까요?
어허.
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상계점이라는 게 원래 우리 집 숟가락이 몇 개 있다는 우리 집 식구들이 알잖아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우리 집 조상님이 아신단 말이에요. 그 조상님하고 대화를 하는 거가 상계점이에요. 신점은 신명이 그냥 보시는 거고, 신점이 강한 데와 상계점이 강한 곳이 있어요. 상계점이 강한 곳을 가시면 대부분의 우리 집 사정, 우리 집 젓가락, 숟가락을 아시는 거죠.
아, 상계점하고 신점하고가 그런 차이가
아이고.
예.
있네.
처음 들었어요.
오.
우와.
공부를 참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예, 예.
네, 이 단어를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.
예.
아, 그래요?
네, 네.
신점은 들어본 것 같아요.
네.
근데 상계점은
맞아요.
진짜 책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.
많이, 많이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.
오. 그러시구나. 아니, 말씀도 되게 잘하시네. 다들 말씀 잘하시지만.
그 부분의 차이.
신점이라고 해가지고 저희는 야, 그쪽 뭐 휠이 있지 않냐, 뭐 이런 거죠.
그렇죠.
그때 느낌대로.
맞아요.
어허. 근데 상계점은 제가 네일 아트를 엄지발가락, 그 새끼발가락에 한 두 개를 했네. 이것까지 다 아는 거 아니에요. 그게 상계점 아니에요.
예.
아니, 좀 궁금한 게 그 첫 점사 봤던 거 다들 기억하세요?
어허. 진짜. 예.
되게 좀 떨렸을 것 같기도 한데 어땠을지 궁금하거든요.
그렇게 임팩트 있게 이렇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첫 점사에 대한 거는 떨리고 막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안 가르쳐 주세요. 선생님들께서 네가 받아보라고.
네네.
그래서 저는 또 희한한 케이스여서 선생님의 법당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제 법당을 차릴 능력이 안 돼서. 그래서 그냥 법당 청소 막 하고 있는데 손님 올려보내가지고 네가 보라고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그냥 무작정 보라는 거예요.
예.
본인 손님이셨는데 놀래가지고 그냥 얼떨결에 앉았는데 막 볼펜을 들었다 놨다 하고 막 옆에 있는 방울을 들었다 놨다 하고 막 어차피 제 방울도 아니고 선생님 무구에 선생님 거기에 앉아서 하는데 진짜 막 돌겠는 거죠, 저도.
그러게요.
자꾸 막 눈을 감고 이제 방울은 냈다 흔들면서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뭐라도 주세요. 막 이제 그런데 딱 내려놓고 펜을 들었어요. 듣고 있다는 적어야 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이제 불러주세요. 그랬더니 뭘 불러주네요. 일단 주소부터 불러주세요. 썼어요. 쓰는데 순간 화경이라고 하잖아요, 우리들. 화경이 쑥 지나가는 거예요. 근데 화경이라고 해서
뭐가요? 뭐가 지나가요? 필름처럼 쫙.
예, 화경이 딱 지났는데 누가 목을 딱 매는 거예요.
예, 예.
어머, 어머.
뚝 매는 거예요. 깜짝 놀라고 이걸 연필 쓰다 갑자기 연필 딱 찍은 거예요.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그래서 왜요? 그래갖고 왜 죽은 사람 사주를 넣으세요? 이분 돌아가셨잖아요. 그랬더니 78세 노인이셨는데 아버지라고 하면서 넣었는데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아무리 내가 애기라도 이러면 안 되죠.
음.
그러니까 놀란 거 같고 가족들이 불화를 하니까 못 보겠다면서 우울증이 잠깐 있으셨는데 이제 니네 싸고 놀러 갔다 와라.
음.
아버지는 안 간다.
네.
그러시고는 가고 나서 편지를 써놓으시고 목매를 하신 거예요.
아.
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할지 몰라서 이제 상을 치르고 온 지 사무제에 치르고 오신 거예요.
음.
근데 선생님이 저를 시험하신 거죠. 저는 모르고 올라갔다가 앉아가지고 가만 놀라고 그래서 그걸로 천일사가 된 거예요.
음.
천도를 해드려야 된다. 달랑달랑하고 오셨다. 근데 인상착이면 어디다 목을 매셨네요.
음.
뭐 가니까 막 거기서 딸이 막 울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 밉다고 먹망하는 거예요. 거기서 딱 그냥 한마디 나온 게 니들이 잘못한 거잖아. 왜 아버지한테 그래.
니들이 서로 안 싸웠으면 아버지가 그렇게 썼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말에 그냥 하신 거예요.
오늘 저 복면무왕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저 선생님들 각오 한마디씩 예, 듣고 예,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꼭 맞춘다기보다는 저분들의 마음을 읽어서 아프신 부분을 달래드리려고 어떻게 가짜 사주라 해도 은연중에 본인의 마음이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그 마음을 읽어드리고 다독거려 드리겠습니다.
그래요.
우와.